자, 44쪽 해설하겠습니다. 일단 1번부터 보시면은 AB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마산만큼 평행이동시켰다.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가겠죠. A 플러스 2, 그 다음에 B 빼기 3. 얘가 1,1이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1이고, 자, B가 4기 때문에 답은 3번. 자, 2번입니다. 자, 이거는 그대로 점의 이동이기 때문에 X축으로 플러스 A, 즉 B 플러스 A가 1이 된다는 뜻이고, 자, Y축으로 마이너스 B니까 3 빼기 B가 마이너스 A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오른쪽을 살짝 바꿔주면 B 빼기 A가 3 나오겠죠. 그래서 둘이 연립해 주시면은 A가 1이고 B가 2가 나오니까 곱한 거는 5번. 자, 마이너스 10,1을 X축에 반해 A, Y로 A 세제곱만큼 움직였을 때, 즉 마이너스 10 플러스 A 그리고 2 플러스 A 세제곱 된 게, 자, 둘이 더한 게 2가 나오라고 하니까 없어지면은, 자, A 세제곱 더하기 A 빼기 10이 0인데 A에 2 넣으면 0이 나오니까 A는 2가 되겠죠. 4번. 자, 4번입니다. 자, 서로 다른 세 점 A, B, C를 X축에 반해 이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무게중심의 좌표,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원래 거가 4, 마이너스 1인데 움직인 거의 합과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게중심도 똑같이 따라갑니다. 그래서 이 원래 있던 무게중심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X축으로 2 가니까 6, Y축으로 마이너스 2 가니까 마이너스 3으로 똑같이 가는 건 맞는데, 자, 그래서 얘가 결국 A prime, B prime, C prime의 세 좌표의 합의 평균이죠. 그죠? 3분의 저거니까 결국 A prime의 X좌표의 합은 뭐가 될 거냐? 18이 될 거고 Y좌표의 합은 마이너스 9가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3번 되는 거고. 자, 5번에서 똑같이 평행 이동해 볼게요. 그러면 또 점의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A 이렇게 되는데, 얘가 여기 위에 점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대입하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, 자, 2A 되는 거고, 자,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제곱, 자, 빼기 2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A 하면 될 거다. 자, 위에 전개해 주시면은 A제곱 빼기 2A인데 뒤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4A, 1에서 2 더하니까 3 되겠죠. 뒤에 똑같은 거니까 A제곱 빼기, 자, 6A 더하기 4가 0 나오니까 합은 근계수 관계 때문에 얘가 6이 나오겠죠. 그죠? 그래서 답은 3번 되는 거고. 자, 4번, 6번입니다. 자, 얘를 평행 이동한 게 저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, 자, 마이너스 3 플러스 A 그리고 1 플러스 2분의 A가, 자, A prime에 좌표입니다. 자, 근데 5A랑 5A prime이 같으니까 결국 완전 제곱식, 그러니까 각 X랑 Y 좌표 계수 제곱이 똑같죠. 그래서 9 더하기 1이랑 뭐가 똑같아야 되면은, 자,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분의 A 더하기 1의 제곱이다.
자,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전개해보시면 a제곱 빼기 6a 더하기 9가 나올 거고, 얘도 4, 아이고. 자, 4분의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1이 나오겠죠. 그래서 양변에 4, 일단 9, 1 지우시고 그냥 인수분해 되겠네요. 4분의 5a제곱 자, 빼기 5a가 나오는데, 자, 4분의 5a로 묶어주시면은 a 빼기 4가 나오겠죠. 그래서 a가 얼마 된다? 4가 됩니다. 답 4번.